오? 야, 이 차 뭐냐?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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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아이고, 아이고, 미안합니다. 오, 야, 좋아 보인다. 진짜 백기사 닮았는데? 이거 지금 백기사 모았으니까 저기 파라곤하고 흑기사 모으러 가자. 자, 흑기사 찾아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저 흑기사 아니야 저거? 쏘. 야, 너 내려봐. 차 확인만 하고 줄게. 차 확인만. 아, 이건 스포츠카네. 야, 스포츠카 안 타, 너 타. 나인 엔진은 안 타요? 안 탄다고. X엔진만 구합니다. X엔진. 오, 잠깐만요. 아, 너 나인 엔진. 나인 엔진이라고. 어? 아, 이거 흔한 거야, 흔한 거. <laughs> 야! 너 이거 벌 받은 거야. 왜 신호에 위반을 하고 그래?